인간 본성의 뚜렷한 감정적인 어, 특성은 to watch, 보는 것이다. 동료 인간을 어, 가까이 면밀하게 보는 것이다. 그리고 배우는 것이다. 아는 것이다. 그들의 이야기를 보고 듣는 거네, 지금. 그들의 이야기를 아는 것이다. 그리고 그러므로 그렇게 함으로써 또 어쩌어쩌 판단하는 것이다. 그들의 뭐 성격이라든지 신뢰 가능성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인간의 본성, 동료 옆에 주변 사람들 있잖아. 보고 그들의 이야기 듣는 거, 그리고 판단하는 거. 인간 본성, 동료 보고 그들의 이야기 알고 판단. 요게 첫 번째 문장이었고, 그리고 그래서 이 그 특성은 has ever been, 어 여기 밑에 나와 있어. 어떤 시대의 어떤 시대 단계를 얘기를 하는 건데 홍적세부터 쭉 그래왔다. 뭐가? 요거 인간 본성 보고 치- 친구들 보고 듣고 이야기하는 거 홍적세 그 시대부터 옛날부터, 한마디로 옛날부터 쭉 그래왔다. 지금까지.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첫 번째 무리가 나왔지. 무리 분류할 수 있는, 주관대 비동사 생략. 뭐로 분류할 수 있다? 호모라는 속으로 분류할 수 있는 그 무리 그리고 그들의 후손들은 수렵 채집인들이었다. 첫 번째 사회적 집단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 지금 인간 본성 얘기하고 있잖아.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날에 뭐 이런 부족 이름이겠지, 그지? 이런 부족들, 부족들처럼 거의 확, 그들은 거의 확실하게 의존했다. 정교한 어, 협력적인 행동을. 정교한 협력적인 행동에 의존했다. 좋은 거니까 의존했겠지. 이게 말하는 게 뭐야, 지금? 요거 요거겠지, 요거. 이게 새로운 게 아니잖아. 지금 계속 같은 내용을 반복을 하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살아남기 위해서 하루 그리고 다음날. 그러니까 매일매일 각각 하루하루 살아남기 위해서 정교하게 된 협력적인 행동이 아까 뭐야? 동료 친구들 이야기 보고 듣는 거. 그거 의존했다. 살기 위해서. 지금 부족 얘기하고 있잖아. 수렵 채집인이었다고 했잖아. 친구 이야기 왜 들어? 생각을 해봐. 친구가 아, 나 배고파서 먹을 거 구했는데 야, 저쪽에 산에 어디 가 어디 가면은 무슨 뭐 뭐 열매 있어. 그 먹어. 이렇게 이게 생존에 피, 필요한 거였잖아. 주변 사람들 이야기 듣고 하는 거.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지. 자, 그것은 결국 요구했다. 정확한 지식을. 정확한 지식. 어떤 지식? 요거 개인적인 이야기, 친구가 하는 이야기. 어, 개인적인 역사. 그리고 성취. 각각의 그들의 그룹 친구들, 그룹 메이트의 성취. 야, 내가 저기 갔더니 뭐 발견했어. 먹을 거 있어. 빨리 가봐. 이런 것들 정확한 지식이 요구했다. 그리고 동등하게 똑같이 그들은 필요로 했다. 어, 공감적인 뭐 감각을, 느낌과 성향에 다른 사람들 이야기 보고 이야기 듣고 한다라고 했잖아. 그럼 다른 사람의 성향, 감정, 그런 공감 필요했다. 이게 뭐야? 친구 이야기 보고 듣고 한다. 이 말이지. 그리고 그것은 준다. 깊은 만족감을.
어, 그래야지 살아남을 수 있었어. 만족감을. 짝대기 짝대기. 만약에 여러분이 부르고자 한다면 그것은 이제 인간 본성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 not just, not only but also랑 똑같이 배울 뿐만 아니라 알 뿐만 아니라 어, <clears throat> 어, 공유하는 것이 깊은 만족감을 주다. 이게 가, 진주어네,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그래서 배- 알, 아는 것뿐만 아니라 공유하는 것이 뭐를 감정을 불러 일어, 일으키게 된 이야기들을 말해지게 된 우리의 어, 친구들, 동료에 의해서. 그러니까 동료 이야기 계속 보고 듣는다. 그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 요거, 요거. 자, 그 전체는 이런 어, 성과의 전체는 성과가 있었다. 성과가 있다. 생존의 번식에 좋다라는 거잖아. 좋다. 뭐가 좋다는 거야, 지금? 동료들과의 공감, 뭐 이야기 듣고 하는 거. 그래서 빈칸은 다인의 뭐 현상이다. 계속 뭐 얘기했어? 동료 친구 이야기 보고 듣는 거. 그래서 가십, 이야기하는 거, 스토리텔링, 말하는 거. 일 번이지.